안녕하세요. 이슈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지난 추석기간 일본에서 한국인이 폭행당한 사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삼 일 추석날 일본 도쿄에서 생활하는 한국 여고생이 오십 대 일본인 여성에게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학생은 도쿄 신주쿠의 한 대형 맨션 일 층에서 폭행을 당했는데 이곳은 도쿄 내 유일한 초중고 한국학교가 있어 많은 한국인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피해 여학생은 맨션 일 층 로비에서 친구와 함께 이 맨션에 거주하는 다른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맨션에 거주하는 오십 대 일본인 여성이 다가와 거주자도 아니면서 왜 여기서 시끄럽게 하느냐 라며 멱살을 잡고 폭행을 가한 것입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피해 여고생에게 용서를 빌어라 라며 윽박 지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때마침 주변에 사는 다른 한국인들이 이 상황을 발견하고 가해 일본 여성에게 항의하여 여고생은 폭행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피해 여고생은 곧바로 병원 치료를 받고 일본 경찰서에 정식으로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당시 상황이 담긴 씨씨티비를 분석한 일본 경찰은 사건 발생 나흘 만에 가해자를 특정해 조사를 벌였지만 정확한 폭행 동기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 내 혐한 분위기가 높아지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자 교민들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 일에도 도쿄 한복판에서 욱일기를 흔들며 한국을 겨냥한 혐한 시위가 있었고 일본 와이드쇼와 신문은 연일 혐한을 조장하는 방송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월간 문예춘추 시월호에는 격분과 배신의 조선반도 한일단절이라는 기사가 실렸고 씨비에스 티비의 정보방송에서는 지난달 한국에서 일본인 여성이 머리채를 잡힌 사건을 보도하는 도중에 한 출연자가 일본 남성도 한국 여성을 폭행해야 한다 라고 발언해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사건 발생 후 한국 학교 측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혐한 관련 폭행 사건에 대비한 특별 교육을 하고 각 가정에 주의를 당부하는 가정통신문도 발송했다고 합니다. 주일 한국대사관 측은 홍대에서 발생한 일본 여성 폭행 사건 때 우리 경찰이 엄정하게 대응한 것을 강조하며 일본 경찰도 이번 사건에 신속하고 공정하게 처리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왜 한국인이 일본에 살면서 위험에 노출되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민분들은 주재원이나 기타 다른 이유로 해외에서 체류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 피해를 당한 여학생도 일본 학교에 다니면 무상교육을 받을 수도 있지만 한국 문화를 교육하는 사립 한국학교에 학비도 지불하며 다니는 교민입니다. 니혼 게이자이 신문과 티비도쿄가 지난달 삼십 일, 이달 일 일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일본 국민의 육십칠 퍼센트가 한국 수출 규제 조치를 지지한다고 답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이 십사, 십오 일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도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는 것을 지지한다는 응답이 육십사 퍼센트로 지지하지 않는다는 답변 이십일 퍼센트의 세 배를 웃돌았습니다. 아베 정부의 계획대로 일본 내 반한 감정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일본 방문객이나 교민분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